안녕하세요. 짱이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시간이요, 아침 일곱 시랍니다. 어제 하루 안 봤다고 이 아이들이 보고 싶은 거 있죠. 지난번에 살충 살균제를 한꺼번에 하고 물을 잔뜩 먹은 상태랍니다. 녹빛이 살짝 올라왔다는 생각이 이렇게 약간 들고 얼굴도 조금씩, 음, 폈어요. 또 덩치도 조금 키운 것 같고요. 요 라오이는 살짝 이제 자리를 잡아가려고 하는데 아직은 완전치가 않습니다. 그래도 요즘 색감이요, 거의 완연하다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좀 뿔그스름 한 빛이 훨씬 더 강한데 카메라가 그 빛을 다 잡지 못한다는 생각이 든답니다. 보세요. 제가 여기 있던 아기별이 물들미 아주 더디는 것 같아서 이쪽으로 이렇게 옮겼답니다. 햇빛을 직접 받으면 좀 물이 좀 빨리 들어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요거 스타버스 금은 지난번에 물 관수할 때 빼놓고 안 줬어요. 아직 자리를 못 잡았고, 홍시 보세요. 홍시가 색감도 더하지만 등치를 키웠어요. 너무 이쁩니다. 요거 토스카넬리도, 음, 더디지만 그래도 많이 밑입장까지 물이 들어왔죠. 제가 항상 예뻐하는 길바 금도 이 정도로 통통해졌고요. 물을 먹고 물 반응을 하는 모습이 살짝살짝 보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뭐 봄, 가을, 여름 관수 때보다는 얼굴을 벌린다든가 뭐 퍼진다든가 그런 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거의 가을, 늦가을, 겨울 관수 같은 경우에는 물을 줘도 이 아이들이 충분히 막 넘치게 먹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줄리아나 색감이 아주 예술이죠. 자, 이거 보세요. 섭세실리도 이제 핑크색이 이렇게 살짝 들어왔고, 지금 출근 시간 전에 이렇게 물든 모습을 한번 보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에 담는데 아직도 초록초록한 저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네, 매직등 골드가 아 진짜 예쁘죠. 블루 엘프가 엄청 많이 예뻐졌어요. <laughs> 살구미 임금은 얼굴을 자꾸 줄이는 것 같아요. 이런 아이들은 분갈이가 좀 필요합니다. 화분 속에 영양이 좀 없는 것 같고요. 요번 관수로 호피복랑이 잎장을 조금 채우고 잎장을 조금 짤뚱하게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침에 오전에 출근하기 전에 잠깐 이렇게 눈도장을 찍고 출근하려고 한답니다. 저녁에 돌아와서 다시 한번 베란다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 퇴근했습니다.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잠깐 다육이들 눈 맞춤하고 한 뭐 이 분 뭐 이 정도 그때 잠깐 보고서 저녁에 또 이렇게 다육이들이 그새 보고 싶은 거 있죠. 어떤 분께서 그러시더라고요. 베란다 안에서 키우다 보면 예쁘지 않고 초록초록하니, 그렇지만 그래도 꽃을 사다 놓고 보면은 한 열흘밖에 못 보지만 다육이는 초록초록해도 오랫동안 볼 수 있으니까 그 모습이 훨씬 더 예쁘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 말씀에 아주 백 퍼센트 공감을 한답니다. 다육이들을 보면 힐링도 되고 몸과 마음이 정화된다라는 이야기가 있지요. 확실히 어, 저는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요거요, 테슬라랍니다. 테슬라가 아가들이 이제 햇빛이 필요하니까 이렇게 엄마 몸 바깥으로 나오고 있어요. 물은 완연하게 들지 않았지만 이렇게 잎장에 보조개처럼 쏙쏙 들어가 있는 모습이 아주 매력 있는 아이죠. 물이 상당히 마디게 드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요리조리 이 아가들 햇빛을 좀 골고루 보라고 요렇게 저렇게 돌려놓곤 하는데요. 색감이 그리 많이 들어오지 않는 것 같아서 조금 <laughs> 섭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도 베란다에서 이 정도면 아주 흡족하고 만족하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답니다. 저녁에 와가지고 제가 아기벌이 물이 안 드는 것 같아서 여기다 내놨다고 말씀을 드렸고, 요거는 아직 자리를 못 잡아서 조금 걱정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날씨 믿고, 어, 기온도 좋고 하니까 크게 걱정은 하지 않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키웠던 아이들 중에서 이렇게 원종 에보니 이런 아이들 있죠. 또 이렇게 아파서 분갈이 해놓고, 어, 못생겨진 이런 아이들도 있어요. 여기 초창기에 제가 키웠던 소우렌이라고 하면서 진짜 빨간 모습이 예뻐가지고 매일 보여드렸던 게 엊그제 같은데 저 아이가 많이 아파가지고 요번에 여름 분갈이 하면서 이제 자리 잡아서 저 잎장 가운데서 저렇게 하얀하게 새 잎장을 꼬박꼬박 채워갑니다. 전체적인 얼굴은 찌그러져서 안 예뻐요. 그런데 저렇게 다시 건강을 회복하면서 잎장을 채워가면서 제 얼굴을 만들어가는 모습이 예쁘죠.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분갈이가 꼭 필요하냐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요, 그 제때 분갈이를 안 해주면 이런 식으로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제 경험으로 분갈이 시기를 놓치면 다육이들이 얼굴이 찌그러지고 못생겨지고 아파하고 그런 모습을 보이거든요. 요 밥그린도 얼굴이 아주 넙대함이 쫙 벌어졌죠. 제가 통통하게 키운다고 올여름에는 물 인심을 조금 많이 썼더니 작년까지만 해도요, 저렇게 백야처럼 얼굴을 이렇게 딱 옹다거리고 모으고 그런 아이들이 거의 많았었어요. 근데 올해는 제가 물 인심을 많이 쓰다 보니까 이런 모습을 하는 아이들이 좀 있지요. 그래도 그렇게 똑같이 물 관리를 해도 이렇게 얼굴 모양을 유지하면서 잎장을 통통하게 만드는 이런 아이들도 있어요. 키우다 보면 이런저런 재미가 있죠. 아침에 제가 잠깐 보여드렸는데 요즘 이렇게 홍시가, 아, 제가 한 번 실패하고서 두 번 도전하려고 생각을 안 했던 아이인데 그래도 사장님들의 그 말씀을 듣고 용기를 얻어서 다시 재도전하니까요. 두 번째 도전하면 조금 더 쉽다라는 생각이 요즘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다육이를 키우다가 실패를 하더라도 다시 한번 데려와서 키우면 그 한 번 경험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느낌이 달라요.
두 번째 키울 때는 왠지 자신감이 있고 좀 수월하고 쉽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실패했다고 해서 금방 그만두지 마시고 이렇게 재도전해서 새로운 모습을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요거는 블랙콘이랍니다. 진짜 입장이 많이 통통해졌죠. 제가 방, 방제했다 했더니 방제를 꼭 해야 되냐, 칼슘제 같은 걸 꼭 줘야 되냐, 뭐 이런 질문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요? 아까도 분갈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뭐 꼭 해야 된다는 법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제 경험으로 분갈이를 제 시기에 안 하면 다육이가 못생겨지고 아파하고 찌그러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방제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이게 한번 깍지벌레나 탄저병이나 무름병, 여름에 특히 그런 걸 한 번이라도 경험을 해보셨다면 그 지긋지긋한 깍지벌레 박멸하기 정말 어렵죠. 한번 다육이 얼굴에 생기면 약을 살포를 해도 아, 잡았나 보다 하고 생각해도 다시 생기고 또 생기고 계속 약을 분무하고 뽑았다 다시 심어주고 이런 작업을 하다 보면 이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견디질 못하고 저 같은 경우 결국은 가버리더라고요. 그런 걸 한두 번 경험하고 나서 아, 예방이 얼마나 중요하다라는 거를 제가 절실하게 느낀답니다. 철저하게 방제를 하고 나서부터는 제가 베란다에서 깍지벌레 뭐, 뭐 무름은 여름, 여름 같은 경우에 있었어요. 근데 뭐 깍지벌레라든가 이런 거는 현저하게 줄었어요. 작년하고 재작년 같은 경우에는 베란다에서는 깍지벌레 경험이 없었고요. 응애 피해가 조금 있었는데 그것도 첫 해에 비교를 하면 아주 현저하게 떨어졌다는 거. 그래서 제가 방제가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랍니다. 꼭 해야 하냐 하고 <laughs> 어려워하시는 분들께 조금 도움이 될까 싶어서 말씀을 드린답니다. 병을, 벌레를 한번 경험하고 나면 그 말씀을 절대로 하지 않으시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본답니다. 오늘은요, 조금 저도 하루 못 봤다고 이렇게 보고 싶더라고요. 제가 키우는 다육이들은 오래된 다육이들이 좀 많죠. 요즘 농장에서 보기 힘든 그런 아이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요거 빵빠레랍니다. 요즘 농장에 빵빠레가 있나요? 제가 오랫동안 키웠는데요. 요것도 아팠다 건강했다를 계속적으로 반복했던 아이랍니다. 베란다 안쪽에선 키우기가 조금 힘들어요. 햇빛을 많이 요구를 하고 걸이대에서 키워야 그나마 이렇게 꽃 모양을 하고, 이 아이가 묵어지면 진짜 노란색으로 정말 예쁜 아이거든요. 음, 이런 아이들이 저한테는 좀 애착이 간다고 할까요? 또 요것도 구슬얽기. 요즘 농장에 구슬얽기 구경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저도 구슬얽기를 한 두 아이, 세 아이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 요 구슬얽기 같은 경우는 성격도 좋고 번식도 좋고 또 물들매 있어서 이렇게 살구빛에서 오래 묵으면 이 아이도 노란색으로 그렇게 물이 들면서 이렇게 늘어지게 그렇게 키우죠. 그런데 저도 이제 뭐 늘어지게 막 묵은둥이처럼 키워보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지금 걸이대에서 이렇게 한 두 해, 세 해 이 정도 키우면서 이 아이가 수영에 아주 난해했었어요. 그래서 꼬지로 잡아주면서 돌베가도 베주면서 안으로 이렇게 모아가지고 베란다에서 억지로 억지로 그렇게 얼굴을 모아서 키우고 있는데 이렇게 살구빛이 색감이 들어온답니다. 이 아이가요, 잎꽂이가 그렇게 잘 된다는데 뭐 던져놓으면 나오고 던져놓으면 나오고 그런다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잎꽂이는 저는 안 해봤어요. 몇 개 떨어져서 화분 위에 얹어놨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어쨌든 저는 그랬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어, 세덤류, 홍옥, 오로라 뭐 이거 이것도 옛날 다육이나 마찬가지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꾸준하게 인기가 있어서 요즘 다시 또 이렇게 나오곤 하는데요. 요것도 옛날 다육이기는 해요. 그리고 요거 엠파스나 롤리폴리, 롤리폴리도 진짜 제 베란다에서 사 년, 오 년째 되는 아이거든요. 이것도 작년에 분갈이를 해줬나 안 해줬나 기억이 안 나요. 저 명철을 뽑아보면 알 텐데 어쨌든 별로 병색은 없는 것 같고 건강하게 있어서 그냥 두고 있답니다. 음, 최근에 들어온 저런 파피스 로즈 같은 아이들도 물론 예쁘지만 이렇게 베란다에서 몇 해를 묵어서 오랫동안 나와 함께 있는 그런 아이들이 애착이 가죠. 요 원정복랑이라든가 방울복랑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제가 처음 데려올 때 아, 어떻게 키우냐, 구독자님들한테 사실 선물로 받은 아이들이에요. 음, 엄두가 안 난다, 나는 못 키운다, 막 겁을 내고 벌벌 떨고 그랬던 기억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지금 삼 년째 이렇게 키우고 있나요? 뭐 적심 번식 이런 거 없이 그대로 그대로 그냥 관상만 하면서 이렇게 보기만 하면서 그렇게 키우고 있답니다. 그래도 많이 컸어요. 제법 목대도 올리고 그러고 있는데 작년 맞는 색감이 조금 덜한 것 같은데 이쪽에서 올금이 이렇게 나오고요. 요즘 성장세를 보이느라고 아가자구를 두 개씩 두 개씩 계속 조금씩 마디게 올리고 있답니다. 이런 모습도 아주 예쁘고요. 베란다에서 그래도 음, 일 년, 이 년, 삼 년 음, 이렇게 요거는 면봉금인데요. 병색이 좀 있는 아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번에 방제하고 나서 조금 얼굴이 깨끗해진 거예요. 얼룩얼룩 피멍도 들고 이렇게 생겼는데 이 아이는 아팠다가 건강했다를 반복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도 내 옆에 오래 있어지니까 예쁘다는 거죠. 음, 그런 모습이 아주 예쁩니다. 새로 신업으로 들어와서 키우는 아이들도 물론 예쁘지만 요즘은 제가 시간이 부족해서 뭐 쇼핑을 한다든가 뭐 이런 거에 재미를 드린다는 것보다도요, 이 시간적 여유가 없으니까요. 오히려 이 예전에 키우던 그런 아이들이 오래되어서 제대로 색감이 이렇게 들어올 때 있죠. 그런 모습이 아주 예쁜 거 있죠. 요거 아침에 보여드렸던 블루엘프가 그래도 지난주보다는 훨씬 더 색감이 잘 들어왔죠. 그런 아이들이 좀 정해가고 요렇게 제가 경험을 통해서 요렇게 오랫동안 아, 작년엔 어땠는데 올해는 음, 요렇더라 라고 말씀드리는 이런 화이트 그린이, 이것도 작년에 진짜 뿌리 활착 늦다고 엄청 제가 엄살을 부렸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올해도, 올해도 이렇게 물 반응하면서 음, 뿌리 활착을 보이는 이런 모습이 아주 예쁘답니다. 그래서 키우면서 작년하고 올해하고 비교하는 그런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요거 보세요. 이거 페리도트인데요. 작년에 그렇게 예뻤잖아요. 이 페리도트가 물이 안 든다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키핑장 이웃님들도 그렇고 또 베란다에서 키우는 저희 동료들도 있는데요. 작년에 그렇게 예뻤던 페리도트가 아직도 물이 안 든다고 똑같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 춥수도요. 춥수도 제가 나중에 데려온 아이들은 지금 빨갛게 물이 들었는데 저것도 작년에 진짜 예쁘다고 영상에 엄청 담았었거든요. 근데 이제서 저렇게 잎장을 살짝 어, 붉은색이 이제 들어오는데 저거 글쎄요, 봄까지 제 원래의 제 모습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얼굴은 도톰해지고 짱짱하고 건강해요. 얼굴도 빵빵 크기도 키웠어요. 어, 그런데 저런 게 왜 저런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현상이 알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면 한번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쪽에도 한번 가볼게요. 자, 밤에 봐서 그런지 낮에 찍어서 영상에 올렸을 때하고 색감이 완연하게 다르고, 또 제가 이번에 물관수를 엄청나게 했잖아요. 하루 종일 낮에 물 주고 저녁에 방제하고 해서 이 아이들이 색감을 좀 많이 뺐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은 밤에라 이런 것 같아요. 카메라가 이 색감을 지금 저녁에 잡지를 못하는데 아침에 찍으면 그 모습이 또 달라진답니다. 너무 예뻐요. 짤뚱해지고 다져지는 모습도 예쁘고 색감도 더 진하게 들어오는 모습도 예쁘지만 이렇게 오랫동안 내 옆에서 건강하게 있어주는 다육이들이 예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것도 요즘 요거 리틀 뷰티도 요즘 농장에 있나요? 제가 오늘은 그런 말씀을 많이 드리네요. 리틀 뷰티도 농장에서 제가 못 본 것 같고, 이런 천우엽 변경은 덜어 있는데 이렇게 조그만 아이들이 없어요. 음, 요런 아이들이 저는 옛날 다육이, 오랫동안 키웠던 다육이, 그런 아이들이 요즘 눈길이 자주 가더라고요. 요 샤울레시스도 낮에 보면 진짜 예뻐요. 이 파스텔 톤의 꽃 모양이 얼마나 깨끗하고 예쁜지 말도 못하게 예쁘답니다. 제가 저 구슬얼기 금을 또 보여드렸더니 요거 예쁘다고, 요거 제가 아까도 말씀 보여드린 것처럼 구슬얼기도 역시나 농장에 많이 없어요. 어쩌다가 하나씩 있는데 여기 좀 제가 제가 작년에 데려왔죠. 구슬얼기 금이 요렇게 너무 예쁩니다. 빨갛게 물들어오는 것도 물론 예쁘지만 이렇게 반쪽이 노란 빛을 올금으로 이렇게 갖고 있는 모습도 예쁘고요. 색감이 이 아이는 아까 그 아이보다 조금 덜 들어오긴 했지만 끝입장에 뿔그스름하게 이렇게 물이 들어오는 모습도 예쁘답니다. 수형을 늘어뜨려서 그렇게 멋지게 그렇게 키우고 싶은 욕심은 사실 별로 없고요. 요 색감과 요 모양 그대로 덩치를 키우는 것보다 저는 색감을 보는 거 위주로 다육이를 키우기 때문에 대부분 다 작게 키우잖아요. 근데 요런 색감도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구슬얼기 금도 많이 볼 수 없는 그런 다육이 중에 하나지만 꼭 한번 눈에 띄인다면 어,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순둥순둥하고 병충해 없고 그런 것 같아요. 추위에도 아주 생각보다 강합니다. 음, 페리도트가 이제서 이제 점을 조금 찍네요. 찍어. 아유, 요렇게 물이 안 들어도 물이 들어도 다육이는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꽃은 열흘밖에 못 보지만 다육이는 잘만 키우면 삼 년이고 사 년이고 계속 볼 수 있잖아요. 오히려 해가 지날수록 점점 더 예뻐지는 모습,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게 다육이의 최대 장점이고 가장 좋은 매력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laughs> 베란다 소식 전하면서, 아, 제가요, 그 구독자님께서 키핑장에 예쁜 아이 좀 데려와서 매일매일 보여줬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가 생각나서요. 그 바쁜 와중에 제가 일요일 날 밤 늦게 키핑장에 가가지고 바구니에 흙을 담아오느라고 바구니에 공간이 없어가지고 딱 세 아이를 데려온 것 같은데 지금 두 아이밖에 생각이 안 나요. 요거 데리고 왔답니다. 요게 소피아예요. 요것도 베란다 요 앞자리에서 있었어요. 그런데 얼굴이 넙대하니 벌어지는 것 같아서 공간도 부족하고 그래서 제가 키핑장에 갖다 놨는데 이 아이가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온 게 아주 예뻐 보이고 등치가 작아요. 등치가 작아서 이렇게 하나 또 데려다 놨답니다. 요즘은 제가 다른 타 농장이라든가 뭐 이웃님들 것도 못 보고 제 것도 못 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하나를 데리고 왔고요. 이거 보세요. 루비양이 어, 덩치를 엄청 키웠는데 자줏빛으로 베란다 안에서도 이렇게 색감이 들어온답니다. 아, 또 하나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있습니다. <laughs> 겨우 데려온 아이인 게 요것도 요것도 등치가 작아서 제가 데리고 왔거든요. 근데 사실은 요것도 제가 초보 때부터 키웠던 파이어필라랍니다. 요 아이가 엄청 색감이 진하게 아주 그냥 핏빛으로 들어있는 모습을 영상에 담았던 기억이 지금도 새록새록 나는데요. 조그만 종자포트에 있어요. 아직도 이렇게 작은 소분에 앉아 있는데요. 그래도 한 삼, 사 년 동안 덩치를 엄청 키운 거예요. 아주 쪼꼬미 이렇게 토분에 작은 토분 이런 데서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라면서 물이 완연하게 들어왔고 건강세를 보이는 모습이 예뻐가지고 요것도 화분이 작아서 제가 데리고 왔답니다. 키핑장에서 가장 등치 작은 아이 중에 물이 좀 들은 아이가 어떤 아이일까 고르다가 이 아이를 그렇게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그 흙바구니 소쿠리에다가 세 개를 가지고 왔는데 두 개는 지금 소피아하고 요 파이어필라하고는 제가 생각이 나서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하나는 분명히 세 개를 데리고 왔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못 찾겠어요. 음, 저녁이라 갑자기 찾으려니까 잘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이 소인제금이 햇빛이 부족해서 초록빛이 자꾸 올라와서 여기다 놨습니다. 어차피 거리대도 못 나갈 거 엘이디 등 밑에서라도 있으라고 이렇게 놨고요.
아, 제가 마지막으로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궁금해서 걸이대 그 안쪽에 있는 아이 중에서 하나를 궁금해서 꺼내보다가 잠깐 카메라 켜기 전에 꺼내봤거든요. 자, 이거 보세요. 여기 핑키랍니다. 제가 초보 때 키워 외도짜리로 저 강릉에서 핑키를 하나 데려다가 키우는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가 키핑장에 지금 가 있거든요. 그 핑키 분홍빛이 예뻐가지고 제가 이렇게 핑키 군생을 한번 데려다 놓고요. 사실 걸이대에 있었어요. 걸이대에 있는데 이 아이가 어디 있냐면 저 안쪽에, 손이 안 닿는 저쪽에 저기 자리가 비었죠. 저기 있어가지고 한 번을 못 꺼내봐서 오늘 제가 잠깐 꺼내서 봤더니 이렇게 짤뚱하게 다져졌더라고요. 얼굴을 조금 줄여드렸어요. 이렇게 다지느라고 얼굴을 줄이는 거고 하엽도 좀 많이 지었더라고요. 그 하엽도 좀 떼어내고 했는데 어쨌든 제가 한 두 달 만에 꺼내보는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있고 핑크색이 지금 밤이라 이 제 빛깔을 제대로 보여드리질 못한답니다. 그래도 이렇게 밤에 불빛에서 봐도 아주 예쁘죠. 이런 모습도 아주 예쁜 것 같아요. 핑키가 이렇게 다져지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짤뚱하게 다져지면요, 잎장이 좀 도톰해지고 다른 아이처럼 그렇게 변하거든요. 올해는 못 보지만 내년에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든답니다. 그래서 다육이는 키우면서요, 물론 금방 들어온 아이도 예쁘지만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작년에 예뻤던 모습이 올해 안 예쁘다 하더라도 이렇게 짤뚱하게 다져지고 내 옆에 오래 있으면 그렇게 예뻐 보이고요. 이렇게 분지도 하면서 아가도 달면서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도 정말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꽃보다 다육이가 훨씬 더 예쁘다라는 이야기를 오늘 드린답니다. 자짱이만 이렇게 베란다에서 음, 하루만 못 봤다고 눈맞춤하면서 베란다 소식을 이렇게 전해드린답니다. 여러분들도 똑같은 마음이겠죠? 집에서 키우는 다육이 정성 들여서 키워가지고 삼 년, 사 년 뭐 그 정도만 다져지면 정말 예쁜 모습을 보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힘내시고요. 어, 항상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